안녕하세요. 또 만나 반가워요. 삼 과 마지막 시간입니다. 즐겁게 해봐요. 네. 이야기를 들어봐요. 꾸리는 어디에 있어요? 멍이 왼쪽. 멍이 왼쪽에 있어요. 멍이는 어디에 있어요? 꾸리 오른쪽. 꿀이 오른쪽에 있어요. 네. 몽이는 어디에 있어요? 꿀이 왼쪽. 꿀이 왼쪽에 있어요. 네, 써봐요. 오른쪽, 왼쪽 써봐요. 오른쪽, 오, 는. 皆さんもリル、ル書けますよね、上手に。う書いて、받침、 는, 오른, 쪽, 쪽はず、ずをふたつ、にこ書いて、お、はい。お書いて、받침、 그、 쪽. 네, 오른쪽. 다음은 왼쪽. 오書いて、 이, 받침, 음, 쪽. 図をふたつ、にこ書きます。お書いて、받침、 그、 쪽, 왼쪽. 네. 여러분 이야기 해봐요. 꾸리는 어디에 있어요? 멍이 네, 오른쪽에 있어요. 잘했어요. 멍이는 어디에 있어요?
꿀이 왼쪽. 네, 왼쪽에 있어요. 잘했어요. 복습. 今まで習ったすべてを복습,復習してみよう. 어디에 있어요? 위. 위에 있어요. 의자 위에 있어요. 아래. 의자 아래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옆. 의자 옆에 있어요. 네. 다음은 꿀이는 어디에 있어요? 네. 교장실 안에 있어요. 안. 옹이는 어디에 있어요? 네. 교장실 밖에 있어요. 밖. 꿀이는 어디에 있어요? 멍이? 네, 오른쪽에 있어요. 멍이는 어디에 있어요? 네, 꿀이 왼쪽. 네, 꿀이 왼쪽에 있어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화장실 밖에서 기다릴게요. 오래 기다렸어요. 수업이 끝났어요. 음. <laughs> 엄마, 아빠, 옹이, 멍이, 꿀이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은 가족이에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